자, 기울기가 주어진 원의 접선의 방정식. 오늘은 접선의 방정식 해요. 접선의 방정식. 자, 그래서 어떤 원이 있는데, 자, 이 원에 접한대요. 접하고 원의 중심은 영, 영이에요. 영, 영. 그 다음에 기울기가 m인 직선. 자, 그러니까 자, 기울기가 몇인지 모르겠는데 접하는 직선은 여기에 하나 있을 수 있고요. 또 아이고, 여기 하나 있을 수 있고 또 이쪽에도 하나 있을 수 있죠. 그래서 한 원에서 기울기가 같은 접선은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튼 자, 어, 원에 접하고 기울기가 m인 직선, 접선의 방정식은 엠엑스 플러스 r의 m제곱 플러스 일이에요. 여기서 m은 기울기고요. r은 원의 반지름이요. 그러니까 원의 반지름하고 기울기만 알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됐는지 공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직선은 기울기가 m짜리니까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에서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뭐랑 같아야 돼요? 반지름 r과 같아야 되죠. 자, 이 친구 일반형으로 바꾸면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n은 영이고 거기에서 원의 중심 영, 영까지의 거리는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분의 xy 대신에 영 들어가죠? 영 들어가면 절대값 n인데 그게 뭐랑 같다고? 반지름과 같아야 돼요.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자, 양변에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을 곱해주면 절대값 n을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므로 n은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과 같아요. 그래서 n 대신에 n 대신에 자, 이 친구가 들어간 식이 얘가 되게 됩니다. 이해했나요? 자, 그 다음 자, 저는 이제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했는데 자, 판별식을 이용해도 똑같이 나와요. 자, 다음 원의 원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역시 마찬가지 중심이 원점이죠. 거기에서 어, 그 위에 점 엑스 원, 와이 원이라는 점이 있대. 거기서 접선의 방정식. 무슨 말이냐면 자, 원이 있어요. 원이 있고, 자, 어떤 한 점에, 이 점에서 접선, 이 점에서 접선은 딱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점의 좌표가 엑스 원, y, 점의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이면, 자, 원래 x제곱이라는 게 x 두 개, 자, y제곱은 y 두 개를 곱한 거죠. 거기서 x 하나를 엑스 원으로, y 하나를 와이 원으로 바꾼 거예요. 자, 그러면 그 공식이 왜 나왔는지 마찬가지 유도를 해볼게요. 일단, 자, 첫 번째는 이 원의 방정식이 x, 자, 원을 c라고 합시다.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라는 거고요. 그러면 이 원, 얘는 원위의 점이니까 얘를 여기에 대입을 해도 된단 말이죠. 대입을 해주면 엑스 원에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은 r제곱과 같아요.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어, 엑스 원 어. 음. 자, 이 직선은 얘를 어디 갔어? 이 접선 있죠? 얘는 이 점을 지난단 말이야. 그럼 제 직선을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기울기는 잠깐 m이라고 둘게요. x 마이너스 엑스 원과 같아요. 그 다음에 자, 원의 중심이 영, 영이죠. 영, 영. 접선하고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하고는 항상 무슨 관계죠? 수직 관계란 말이야. 그러면 자, 여기 영, 영부터 얘까지의 기울기 있죠. 자, 초록색 말고 파란색으로 할게요. 자, 여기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 이 친구의 기울기는 x좌표 마이너스 x좌표 분의 y좌표 마이너스 y좌표니까 요거랑 같아요. 그러면 초록색 직선의 기울기하고 얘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잖아요. 수직이니까. 그럼 이 친구의 기울기는 기울기는 어, 마이너스 와이 원분의 엑스 원과 같으므로 이 친구를 여기 m 대신에 대입을 해줄게요. 그러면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마이너스 와이 원분의 엑스 원의 x 마이너스 엑스 원이고 양변에 와이 원 곱해주면 와이 원 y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은 마이너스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엑스 원의 제곱이고 이 친구랑 이 친구는 각각 이항해 줄게요. 좌변 우변으로. 그러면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와이 원 와이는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인데 처음부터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와이 원 제곱이 뭐였어요? 알제곱이었죠? 자, 얘 대신에 알제곱으로 바꿔 껴놓은 공식입니다. 자, 공식 유도하는 과정은 이렇고 쓰는 건 이렇게까지 어렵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지금 이거 내가 뭐라고 설명해도 너네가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이따 문제에서 다시 볼게요. 자, 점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접하고 어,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영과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모두 구하라고 하는데, 평행하다라면 기울기가 같죠? 기울기. 자, 이 친구의 기-, 이 친구는 이제 표준형으로 바꾼 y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거죠. 얘와 평행하다라는 것은 기울기가, 기울기가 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반지름이 이짜리죠? 자, 기울기가 주어진 원의 접선의 방정식 공식은 이겁니다. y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요. 여기서 m이 기울기죠. 얘가 m. 자, 그래서 대입만 나머지 하면 돼요. y는 기울기 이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자, 기울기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이므로 이 엑스 뿔마 이 루트 오라고 나오는 거예요. 두 개가 나오죠. 플러스일 때와 마이너스일 때. 그 다음 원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자, 원위의 점 이 콤마 일에서 접선의 방정식까지만 일단 구해볼게요. 자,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이 공식이에요. 엑스 원 자리에 이, 와이 원 자리에 일 대입하면 이 엑스 플러스 와이가 알제곱인데 알제곱이 요거네. 자, 나머지 요거 한쪽으로 이항해서 얘랑 같은 형태로 만들면 에이비가 나오겠죠? 자, 예준아 너 무섭다. 흰자밖에 안 보여. 자, 원 밖의 점에서 원의 근 접선의 방정식이요. 자, 저 상황은 뭐냐면 원이 있는데 아까랑 다르게 원 위에 있는 점이 아니고 원 밖에 있는 점이에요. 원 밖에. 자, 이 원을 C라고 하면 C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라는 원이고요. 자, 점 밖에 마이너스 이 콤마 사 P라고 할게요. 마이너스 이 콤마 사. 자, 그러면 이 점에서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은 요렇게도 그을 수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도 그을 수도 있어요. 자, 원 밖에서 원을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두 개였다라는 거 기억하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자, 여기 접점이 뭔지 모르지만 접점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원 위의 점 얘에서의 접선 하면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와이 원 와이는 사인데 그게 얘를 지난다 예요. 그래서 x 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y 자리에 사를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이 엑스 원 플러스 사 와이 원은 사. 자, 양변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엑스 원 마이너스 이 와이 원은 마이너스 이 라는 식이 나오죠? 자, 그리고 이 엑스 원과 와이 원은 이 원위의 점이기 때문에 얘를 여기에 대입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와이 원 제곱은 사. 그래서 우리는 지금 식을 두 개를 주어왔어요. 자, 연립방정식 푸는 건데 여기에서 엑스 원은 이 와이 원 마이너스 이랑 같으니까 여기 엑스 원 자리에 저 친구를 대입을 해줍시다. 하면 사 와이 원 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원 플러스 사 플러스 와이 원 제곱은 사에서 사는 없어지고요. 그러면 오 와이 원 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원이 영. 와이 원으로 묶어서 인수분해하면 오 와이 원 마이너스 팔이 영이므로 자, 와이 원이 영이거나 또는 와이 원은 오분의 팔이에요. 하면 여기 와이 원 자리에 영과 오분의 팔을 대입하면 엑스 원은 마이너스 이, 그 다음 엑스 원은 오분의 육이요. 그래서 아까 구하고자 했던 원의 방정식이 있죠? 엑스 원과 와이 원 자리에 각각 마이너스 이, 영, 오분의 육, 오분의 팔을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영 대입하면 엑스 원의 마이너스 이, 와이 원의 영이야. 마이너스 이, 엑스는 사 이므로 x는 마이너스 이라는 직선이 나오고요. 오분의 육, 오분의 팔 대입하면 오분의 육 엑스 플러스 오분의 팔 와이가 사다. 양변에 오 곱하면 육 엑스 플러스 팔 와이 는 이십인데 넘어와서 마이너스 이십은 영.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십은 영이다 해서 접선이 두 개가 나옵니다. 아까 원밖에 한 점에서 그냥 접선 나왔던 거 기억하죠? 자, 다른 풀이도 보시는데요. 다른 풀이로는 직선이 가끔 하나가 안 나올 때가 있어서 되도록이면 첫 번째 방법으로 푸는 걸 권장해요. 그러니까 접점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해서 자, 요거를 구하는 거야. 요거를. 그래서 여기 얘가 마이너스 이 콤마 사를 지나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이 콤마 사를 대입을 하고요. 어떤 식 하나를 만드세요. 그 다음에 얘라는 녀석은 이 원위의 점이니까 얘를 여기 대입이 가능해. 자, 대입이 가능해서 여기는 이렇게 써 있죠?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풀었었지. 음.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와이 원 제곱은 사인데 지금 이 문제에서 엑스 원 자리에 얘를 대입해 놓은 모양이에요. 이해했죠? 나머지 계산해서 풀어주면 됩니다.